내 뽕이여라. 이랬단 거요. 전설이냐고? 이것은 일본 에도시대 진짜로 있었던 직업들인데 정신 단단히 잡아잉. 이건 진짠게. 니뽕 내뽕. 첫 번째, 요나키 고요미. 밤마다 동네에서 나는 신음소리, 방구소리, 하품소리를 기록해갖고 다음날 마을 사람들한테 퍼뜨리는 직업이 있었디야. 에도판 인싸 뉴스 요정이제. 두 번째는 쿠소하키. 말똥, 사람똥, 개똥 그냥 길에 있으면 싹 다 쓸어가는 똥 수거 전문가가 있었디야. 세 번째는 아쿠비토메. 상사 앞에서 하품을 못하게 감시하는 사람인데 하품하다 걸리면 지가 대신 쳐맞았디야. 진짜로 있었디야. 네 번째, 네코반. 창고를 지키는 고양이한테 밥 주고 건강 관리해주는 말 그대로 에도시대 집사 알바제. 그러고 이거는 진짜 마지막인데 귀족 아가씨를 위해서 방구를 대신 껴주는 여승이 있었디야. 헤오이 비쿤이라고 방구를 짊어진 비군이래. 귀족 아가씨가 방구를 뽕 끼면은 이 뽕은 아가씨 뽕이 아니어라, 내 뽕이여라 이랬단 거요. 전설이냐고? 아니란 게 진짜란 게. 너라면 이 중에 뭐 달래? 니 뽕? 내 뽕.